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우주티비의 티노. 예, 오랜만에 또 이 인 맛 좀 보게.
코이입니다.
자, 오늘 맛볼 게임
빠밤! 킨파이어 델브.
킨파이어 델브인데요. 요게 시리즈가 이것 말고도 더 있죠.
두 가지가 더 있어요.
음.
킨파이어 델브 베인글로리의 암굴이고 스콘의철창.
예. 음, 캘리스의 실험실. 그렇게 삼 종이 곧 출시될 것 같은데요.
음.
저희가 베인글로리의 암굴 플레이를 통해서 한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게임 구성이라든지 하는 방식은 똑같아요. 세 가지 게임이 stand alone 확장이기도 하고, 또 반대로 게임을 섞으면 원래는 게임 하나에 수색자가 두 개씩 들어있거든요.
어.
사 인까지도 즐길 수 있습니다. 예, 영웅과 보스가 대결하는 그런 느낌의 게임인데, 그렇지, 빌런을 여기서 마스터라고 하고 영웅 같은 경우는 여기는 수색자라고 통칭하고 있습니다.
음. 빌런이구나. <laughs> 음.
그래서 한번 게임을 저희가 어떻게 하는 건지 플레이를 하면서 맛을 보여드릴게요.
어머! 어머, 이거 뭐예요?
카드에 금박이 들어있어요.
우와.
뒤에 이게 이게 수색자.
오, 그림이 다 달라요, 뒤에가.
딱 세 종류가 있어요. 얘가 수색자의 기본 카드, 그 다음에 이게 등불 카드라고 해서 필살기 같은 느낌?
아, 약간 길을 밝혀주는 거구나, 게임에서.
좋은 취지의 해석이다.
<laughs> 음.
그만큼 강력한 기술이라서 이게 뒤집어져 있다가 내가 사용할 수 있으면 윗면으로 놓고 한 번 사용하면 다시 뒤집어지고, 그리고 이게 나머지가 이제 기술 카드들입니다. 핸드에 손에 들고 요 카드를 가지고 클리어해 나가는 그런 방식의 게임이에요.
오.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수색자가 두 개가 들어있습니다. 코르랑 브릴부룩의 아샤, 기회주의자, 헌신자. 너는 헌신자냐 기회주의자냐?
귀여운 거 할게요.
코르! 그러면 저는 기회주의자로. 나머지 카드 벌써 이제 낙담해 있잖아.
소진카드.
덱이 한번 떨어지면 리필할 때 소진 카드를 받아요.
네.
그리고 이건 영구적으로 안 좋은 효과를 작용합니다. 덱 관리를 잘해야 되는 게임인 거죠. 그리고 클리어해야 되는 마스터라는 존재가 있는데 뒷면은 다 똑같아요.
음.
그리고 짜잔 하면 이렇게 세 마리에, 이게 뒷면으로 해서 고르는 이유가 어떤 마스터가 나올지 몰라요.
아, 랜덤이구나.
게임 중에 하나만 사용됩니다. 어떤 마스터가 공개될지는 우리가 이 우물카드를 다 탐험을 해야만 알 수가 있어요.
음.
마지막에 이 시련을 펼쳐서 동서남북으로 카드를 깔아요.
네. 네. 어머. 얘네도 다 해치운 다음에 얘를 해치워야 되는 거예요?
얘를 우리가 처음에 때릴 수가 없어요. 이 중에 하나를 클리어하면은 이렇게 뒤집어져서 그 뒤에 이 색상으로만 공격이 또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카드를 보시면 빨간색, 녹색, 파란색 카드가 있습니다.
아. 네.
빨간색은 힘, 파란색은 지혜, 그 다음에 녹색은 책략. 시련 카드들은 마지막에 도달했을 때 나오는 거고, 저희는 맛 좀 보게다 보니까 시련까지는 못 갈 것 같고 다 깨야 돼요.
얘를 다 깨야 돼요?
그런데 인원수라든지 난이도에 따라서 뭐 몇 장을 뺀다든지 이런 조절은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우물카드도 한번 보시면 이렇게 전투가 있고요, 장애물 같은 것도 있고요, 미궁, 퍼즐 이렇게 배치가 돼요.
음.
자, 사냥고양이를 처치하려면 색깔이 우선 녹색이니까 녹색을 내야 되겠죠?
네.
그럼 이잖아요.
네.
이 이만큼 여기다 카운터를 올릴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 기술카드 밑으로 이제 향상이라고 해서 밑에도 수치가 있잖아요. 코이도 만약 녹색이 있다, 이를 더해주면 총 오의 스택이 쌓이는 거죠. 그렇게 카드를 결정하고 나서 이제 주사위를 던지거든요. 그럼 주사위가 던졌을 때 녹색!
네.
녹색이 두 개가 더 올라가는 거죠.
오, 이러면 성공했네. 칠. 이러면 잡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성공을 하면은 요 트로피 보상을 받는 거고요.
네.
내가 만약 내 턴에 공격을 했는데 실패했어. 그러면은 밑에 카드를 받아요. 그럼 보상이 뭐냐면은 요게 밑으로 이렇게 있잖아.
네.
땅 파는 것처럼 이 우물 카드 세 장을 버리는 거예요.
네. 아, 더 들어간다?
그렇지. 이 카드가 다 깔린다기보다는 클리어를 할 때마다 카드가 계속 버려지기 때문에 조금 더 빠르게 밑으로 내려갈 수 있는 겁니다.
어.
벌써 느낌 왔죠?
오.
이게 이제 우리의 생명.
오.
십부터 시작이에요. 십면체. 이 십을 그리고 공유합니다, 우리가.
진짜 십이 아니라 통틀어서 십이에요?
그렇지. 우리는 협력 게임입니다. 이거 약간 저는 아컴호러 카드라든지 혹은 언매치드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 진짜 좋아할 것 같아요.
오. 네. 이거 만드신 팀이 그 아컴으로 제작하신 팀이라고 들었어요.
예. 어쩐지 냄새가 나더라. 게임 잘하리야. 자, 그리고 이 우물카드 중에 맨 위에서 네 장을 빼고 시작을 할 거예요. 요거는 나중에 또 들어올 수도 있습니다. 왜냐면 우물카드를 다시 밑으로 넣는, 졌을 때 그런 효과들도 있거든요. 처음 시작 시에는 세계의 분수, 미궁, 수정동굴, 그리고 거대한 숫사슴 카드를 깔고 하라고. 얘네들이 좀 쉬운 애들인가 봐요.
아.
첫 게임인 것처럼 이렇게 진행해 볼게요. 캐릭터 카드 놓고 등불 카드는 뒤집어서 놓고, 이제 수색자가 몇 명이냐에 따라서 갖고 시작하는 카드도 좀 다른데 두 명이잖아요.
동굴?
그럼 총 일곱 장을 갖고 시작할 겁니다. 자, 일곱 장. 그리고 덱을 여기다 놓습니다. 아, 근데 진짜 금박이 이거 좀 게임한 맛 난다. 카이, 가위바위보, 보. 오케이, 코이가 먼저 한번 도전해볼까? 자, 여러분, 킨파이어 델브 베인글로리의암굴 도전을 한번 해볼 건데요. 마스터 세 장 중에 어떤 마스터가 나온지는 아, 몰라요, 저희도. 도전.
이야.
좀 실패했을 때 리스크가 덜한 걸 찾는 것도 괜찮겠다. 처음에는 이제 어떤 도전을 할 건지를 고릅니다.
아, 수정동굴 할게요.
수정동굴 할 거고요. 삼짜리 조각제칙 추가로 버려서 나온 것마다 이 또 추가. 오, 그런데 우선 여기다가 향상을 붙일 건지 안 붙일 건지. 붙일, 붙일, 붙일. <laughs> 아니, 아, 왜냐면 얘가 십일짜리가 있어서 이걸로 이 붙여보겠습니다.
해야 될 게 많은데?
이 조커. 그러니까 지금 오가 됐죠.
음. 네.
이게 맞아요, 여러분. 그리고 엄청 튼튼해요, 케이스가. 이게 막 휘어지지도 않아.
약간 액자 같아요.
<laughs> 맞아요, 진짜 두꺼워요. 여기다가 주사위 굴리자. 자, 과연!
안 돼!
어? 방금 그 손은 뭐냐?
<laughs>
이러면 우선 다섯 개 놓고요.
네.
실패했잖아요.
네.
그러면은 두 개, 아까 버렸던 거 두 개가 밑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채워져요.
아, 그렇게.
그리고 리필이 없어요. 쓴 거는 이제 너 거 쓴 거 넘어가고 내 거 쓴 쪽으로 넘어가고 이렇게 나오겠다.
오. 네. 그러면 이제 여섯 장이에요?
그러니까 이 카드 관리를 잘해야 돼. 다시 리필을 받고 싶으면 소진 카드를 받아. 어떤 소진이 나올지 몰라. 이건 계속 게임이 영구적으로 받고 있는 거라. 난 그러면 그냥 가볍게 가자. 빨간색 거대한 수사슴 약점 찌르기로 갈게요. 전투를 시도하기 전에 한 장을 뺍니다. 약점을 찌르서 한 장 빼고, 그 다음에 삼인데 어
오! 어, 궁금한 게 있는데 이거 이렇게 되어 있는 건 뭐예요?
이거는 일인데 전투할 때는 세 개를 더해준다는 거야.
네. 어, 그럼 이건 해야지.
어, 그러네? 삼? 전투 때는 삼으로 치니까 육으로. 주사위 안 던져도 뭐 이거는 잡았습니다.
엥?
어쨌건. 그럼 보상으로 두 장을 빼요.
오호.
하나, 둘. 그리고 죽은 거는 따로. 그리고 바로 펼쳐지고, 이거 네 카드, 내 카드.
어, 그러면 저 저거 마저 할게요.
수정? 아, 수정 내가 마무리하려고 했는데.
수정동굴. 어, 그래요?
진행도 한 개 있을 때 하나를 더 놓을 수 있어서 좀 센 걸로 가.
네. 아, 그러면 조금 나중에.
그렇지, 그렇지. 둘이 하니까 이런 맛이 있네요, 여러분. 삼 되고 여진. 나 안 할게. 향상 안 할게. 무조건 굴리는 건 네 개를 다 굴립니다. 세 개 나와라. 최대한 많이 나와야지, 그래도.
저런.
이러면 세 개 놓고 우선 이거는 데미지는 끝났으니까 이건 먹고 우리가 구가 됐고요. 그 뒤에 여진으로 방패 하나 버립니다. 하나 버리면서 아 그러면서 그냥 없애버리는.
얘를. 네.
아우 좋았다. 그러면 이거 보상이 이제 이 보상으로 등불이 살아나는 거예요. 쓸 수 있어.
어머!
그럼 코이의 등불 한번 볼까요? 어떤 효과인지?
이 행동을 한 후에 다른 모든 도전의 진행도를 세 개씩 올려놓습니다.
얘는 코르는 무슨 막 전방위적으로 데미지를 넣네.
오?
이 등불 카드는 기술 카드 내는 거 대신 쓸 수 있어요. 그럼 두 개 썼으니까 들어가고 카드가 이제 슬슬 떨어져 갑니다.
어. 네.
그리고 너 그거 있어 코이야. 너 등불 일단 해놓으면 좋겠다.
어, 그러네.
나는 하나 올려져 있으면 또 하나를 더 놔서.
아, 좀 그러면 저 이거를 오케스트라에 써볼게요.
음. 아 오케이. 여기다가 일까지는 내볼게. 일, 육, 두 개, 파란색 두 개!
제발.
응 아니야. 이러면 어쨌건 육은 나요. 실패했으니까 데미지 하나 받고 행동을 한 후에 세 개씩이잖아. 썼으면 이거는 다시 반납을 안 하고 뒤집어 놓으면 됩니다.
이거를 버리고 도전 한 장을 버린다고 하는데 그럼 이거 버리고 얘 버리면 안 돼요?
오! 좋았다. 이거 버리면서 암석이 버려버리고.
네. 예.
게임을 할수록 좀 전략이 나오네요 여러분. 근데 파란색 나오면 또 안 좋아. 아이야! 아 이거 또 이렇게 나오냐!
아, 안 돼!
청색이 나왔어요. 도저히 플레이 들어오면 한 장, 한 장 버려야 돼.
네. 한 장 버려요?
와, 나 손에 없어. 그리고 이제 없잖아요. 저는, 저는 포진을 해서 이 중에서 하나를 받아요. 짜란. 오, 이 카드가 세 장 나오면 그냥 지는 거래요. 그리고 저는 이제 여기서 일곱 장을 받습니다. 사, 오, 육, 칠. 그러니까 지금 일곱 장을 받았습니다. 저는 다시. 누굴 혼내줄까? 아, 깔끔하게 끝내고 싶네. 그냥 함정수색으로 끝내겠습니다. 이 행동을 한 후에 함정의 진행도를 하나씩 놓는데 함정이 없어요. 그럼 얘는 그냥 주사위 던져서 파랑 하나 나왔죠?
네. 오.
그래도 깨죠? 세 장 빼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그러면 저도 소진
코이도 소진인데 자 메뉴 카드 하나 받으면
베인글로리의 거미줄 보드의 도전 카드를 한 장 덜 채웁니다. 최종 시련에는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원래 우리가 초이스 할 수 있는 게 네 개인데 이제는 도전 카드가 세 장으로만 운용을 되는 거야.
그럼 이번에 이거 클리어하면은 어, 아, 그러면
그러니까 안 채워지는 거지. 이게 퍼, 진짜 퍼즐이네. 이 순서가 또 중요하네요. 제발.
제가 티노님 도와드릴게요.
어떻게 도와줘 나를.
이거 이 행동을 한 후에 수색자 한 명을 선택하여 카드 두 장을 뽑게 합니다.
오! 그런 거 좋다.
네, 네.
이, 이. 그럼 어차피 나 뽑을 거니까 파란색을 도와줄 만한 거 이거 있다. 이짜리. 위에는 녹색인데 도와줄 때는 어, 파랑이 돼요.
음, 파랑도 되는 거구나.
그러면 사잖아요.
네.
하나는 나오겠지.
안 돼! 제발!
어림없는 소리. 이렇게 실패하잖아요. 그러면 실패하면 이 도전을 버립니다.
네. 음.
그리고 대신 <laughs> 내가 두 장 뽑을게요. 그럼.
네.
그리고 아까 거미줄 때문에 카드는 채워지지 않죠.
아.
그럼 저 이걸로 확실하게 꼭두각시.
네.
혹시 모르니까.
어, 잘 나오시네. 오, 얘도 다섯 장이다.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실패하면 부착이야 얘는.
피하면 부착이에요?
아무래도 그 밑에 구문들이 이걸 처음 할 때는 조금 힘들 수 있어요. 어, 너 주사위 보니까 지금 안 될 것 같아. 그냥 하나만 해.
아, 이 짜리 내야겠다.
그래, 그냥 안 붙일게. 이땐 또 빨간색 나오겠지 또.
그니까. 안 나왔네? <laughs>
노새의 발차기로 인대 올라가 있지 않은 도전할 때 이 추가니까 사가 됩니다.
어, 카드 효과가 좋은데?
도전해봐?
네, 나오시겠...
알았어, 알았어.
아, 하나! 아깝다. 오야. 그리고 일 데미지 받습니다. 육. 나중에 체력 회복시키고 이런 효과도 있겠죠? 요런 식으로 진행이 됩니다. 맛 좀 보게니까 저희가 이제 요걸 다 깨야만 시련카드들이 펼쳐지는데, 우선 이걸 다 우리가 우물 밑으로 나왔다고 치면은 누구였는지 한번 열어볼까요?
어.
짜란! 네 장의 시련카드가 따다닥 펼쳐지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테두리 보면 검정색이거든요. 그러니까 어떤 색깔로도 딜이 안 박히는 거야. 뭐 아까처럼 빨간색으로 클리어했어. 그러면 뒤집어서 빨간색으로 이제 들어가는 겁니다.
네.
그리고 게임을 하다 보면 아까 카드가 부착된다는 카드들이 있었잖아요. 뭐 두 장이 부착됐다고 쳐볼게요. 이 도전을 완료한 뒤에 베인글로리에 부착된 카드가 있다면 한 장을 버리고 도전을 초기화돼요.
잠깐만, 그럼 한 장 버리고 얘가 리셋이에요?
버리고 없어지는 거지, 데미지가.
<gasps> 헐.
그러니까 이게 부착이 될수록 안 좋은 거죠. 심지어 이 페널티 같은 경우도 빛이 나왔으니까 괜찮은 건데 어둠이 나왔어요. 그러면 데미지를 일 먹는 거예요. 그러니까 실패를 하더라도 계속 뭐 데미지를 먹는 게 아니라 실패를 하고 어둠이 나와야만 페널티를 받는다.
아, 네.
뭐 운 좋으면 계속 빛 주사위 나오면은 페널티를 안 받을 수도 있는 거죠. 이상 저희가 여기까지. 아, 이게 하다 보니까 여러분 맛만 보여드려야 되는데 나도 모르게 막 코이도 그렇고 찐 몰입을 해서 이걸 깨게 되네.
그니까요. 계속 하게 돼요, 이거.
코이가 오랜만에 또 이런 머리 쓰는 게임 하다 보니까 집, 집.
아, 재밌네. <laughs>
<laughs> 요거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보시고 기다리신 분 많을 텐데 조만간 이제 이게 한글판으로 출시가 된다고 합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한 개가 아니라 세 개가 다 출시가 되니까요.
맞아요.
자세한 그 게임 구성과 가격은 히트게임즈 홈페이지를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저희는 또 다음에 재미난 게임 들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때까지 모두 재미난 보드라이프 즐기세요. 그럼 모두 안녕히 계세요. 우! 바! 안녕!
안녕.